오늘은 어, 해동에서 만들고 놀부피싱에서 판매하고 있는 어, 민물 낚시 가방, 예, 민물 낚시 가방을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가방이 엄청 크네요. 엄청 커. 자, 일단 현재 예, 이렇게 포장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어, 칼 쓰실 때 좀 조심하게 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가방을 빼고, 네, 요렇게, 어, 요렇게 나와 있는 제품이네요. 어, 비닐로 이렇게 잘 포장되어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네, 한 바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으로 뺄 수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는 이렇게 상단을 열어서 어, 낚싯대를 뺄 수 있고요. 세워놓은 상태겠죠? 네, 세워놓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누워있는 상태에서 네, 이런 식으로 낚싯대를 뺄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참 장점이 있는 것 같네요. 누워놓고 빼기도 하고 세워놓고 빼기도 하고, 또 지금의 이 가장 넓은 공간, 이 넓은 공간에는 낚싯대를 약 삼십 대 정도, 네, 삼십 대 정도를 넣을 수 있고요. 안에를 보시면, 안에를 보시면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찍찍이가 되어 있어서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을 예, 다른 수납이나 또는 긴 대와 짧은 대를 넣어서 수납할 수 있게끔 별도의 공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좀 이동을 해 볼까요?
자, 그 다음에 이 앞쪽에 이렇게, 예, 지금의 이, 이 소재도 방수 소재지만 이 위에 이렇게 딱딱한 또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을 해 주셔가지고, 어, 약 팔십 센티미터 이상, 예, 팔십 센티미터 이상에 대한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어, 뼘으로 얘기하면 하나, 둘, 셋, 넷, 약 팔십 센티미터 이상 정도의 공간을 별도의 공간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앞부분, 예, 이 앞부분에 또 별도의 이렇게 두 개의 포켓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약, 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여기는 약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정도 되는 이 별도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역시도 이렇게 그냥 딱딱한 소재인 하드 케이스로 되어 있어서 이 보관되어 있는 물건에 대한, 어, 파손 염려를 좀 줄여줬다라는 거. 예. 또 이런 식으로 다 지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충분히, 예, 이렇게 별도의 공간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이 지퍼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방수가 되어 있고 이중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비라든지, 어, 방수에, 어, 탁월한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제가 이 가방을 보면서, 어, 좀, 어, 여기 좀 신경 썼다라고 생각되는 부분 중에 한 가지가 이렇게 끈이 있는, 예, 끈이 있는 이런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끈이 있는 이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마감해주고 한 번 더 이렇게 마감을 해줘 가지고, 어, 끈이, 어, 가방에서 끊어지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는, 어, 충분히 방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뒷부분을 한번 볼게요. 어, 뒷부분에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식으로, 어, 푹신푹신한 어깨끈, 또 이게 조절 가능한 어깨끈이 있고요. 또 이 어깨끈과 또 무거운 짐을 들 때 어깨 짐에, 어, 무게를 좀 덜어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또 가운데 채울 수 있는 이런 끈이 별도로, 어, 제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특히 이 손잡이, 이 손잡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가방을, 어, 차에서 꺼낼 때, 이 가방을 꺼낼 때 요걸 당겨서, 어, 쓰는 용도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이 역시도 이렇게 확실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동에서 만들고 놀부피싱에서 판매하고 있는 대물 사 단 민물 가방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놀부피싱에서 협찬을 받아서 리뷰를 하게 되었고요. 타사 제품과 비교를 해서 가방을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디가? 낚시가!